안녕하십니까, 바라신입니다. 오늘은 페이스북에서 자신과 친구 관계를 끊었다는 이유로 페이스북 친구에게 죽음을 선사한 여자 제넬 포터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사건의 주인공 제넬 포터는 천구백팔십이 년 마빈 포터와 바바라 포터 부부 사이에서 두 자녀 중 둘째로 태어났습니다. 제넬의 부모님은 딸이 어렸을 때부터 그녀를 극도로 과잉보호하였습니다. 그녀가 늦게까지 밖에서 친구들과 어울리거나 시간을 보내는 것도 못하게 하였고 심지어 남자친구를 사귀는 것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그녀는 자신의 방에서 사람들과 어울리지 못하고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았다고 합니다. 제넬은 어린 시절을 미국 필라델피아 외곽에서 자랐고 이천사 년 제넬이 스물다섯 살이 되었을 때 가족들과 함께 미국 테네시주에서 가장 북동쪽에 위치한 인구 이천오백 명의 작은 도시 마운틴 시티로 이사를 하였습니다. 성인이 되어서도 여전히 사교성이 없던 그녀는 과거처럼 대부분의 시간을 홀로 외롭게 보냈습니다. 당시 제넬은 지병이었던 당뇨병과 심각한 학습장애를 겪고 있었고 나이를 먹으면서 갑자기 청각에 이상이 생겨 가벼운 의사소통에도 문제를 보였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그녀는 백팔십 센티미터나 되는 여자로서는 너무 큰 키 때문에 대인기피증에도 걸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사회와 단절된 제넬이 유일하게 세상과 소통하는 수단은 인터넷이었습니다. 작은 시골 마을에 사는 제넬에게 인터넷은 그야말로 구세주 같은 존재였습니다. 인터넷은 장소에 상관없이 클릭 하나만으로 그녀가 새로운 세상과 사람들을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었기 때문에 제넬은 대부분의 시간을 방에서 컴퓨터를 하면서 보냈습니다. 그녀는 주로 페이스북에 접속하여 세상과 소통했습니다. 페이스북은 한평생 친구가 없던 그녀에게 새로운 친구를 만들어주었고 조금씩 그녀가 세상에 대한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천구 년 제넬이 서른 살이 되었을 때 당뇨약을 처방받기 위해 주기적으로 약국에 방문하면서 약국의 직원이자 그녀의 첫 번째 오프라인 친구 트레이시 그리넬이라는 여성을 알게 됩니다. 제넬의 딱한 사정을 알게 된 트레이시는 제넬이 세상으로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기로 결심합니다. 친절한 트레이시는 제넬의 친구가 되어 그녀가 다른 사람들과도 어울릴 수 있도록 제넬을 자신이 어울리는 무리의 일원으로 받아줍니다. 그 무리에서 제넬은 트레이시의 동생 빌 페인이라는 남성을 알게 되었고 첫눈에 빌 페인에게 반한 제넬은 곧 그에게 처음으로 사랑의 감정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제넬은 평소와 다르게 자신이 짝사랑하는 빌 페인에게 적극적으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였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빌 페인은 이미 빌리진이라는 여성과 사귀고 있었습니다. 결국 빌 페인은 제넬의 관심에 부담을 느끼게 되었고 그녀에게 미안한 마음에 자신의 사촌 제이미 커드라는 남성을 소개시켜 주었습니다. 놀랍게도 당시 빌을 짝사랑하고 있던 제넬은 언제 그랬냐는 듯 빌에게 소개받은 그의 사촌 제이미 커드와 금세 연인이 되었습니다. 제넬은 부모님에겐 비밀로 하고 제이미 커드와 사귀었고 당시 부모님은 그들이 친한 친구 사이일 뿐이라고만 생각했다고 합니다. 제넬과 제이미가 서로 사랑을 속삭이는 동안 빌 페인도 자신의 연인 빌리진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 이천십일 년 칠월 십일일 두 커플은 아들 타일러를 낳게 되었습니다. 빌 페인과 빌리진 커플이 아들을 낳았다는 소식을 듣게 된 제넬은 그들에게 축하한다는 메시지를 보냈으나 이상하게도 그녀의 모습은 정말로 그들을 축하해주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제넬 포터의 페이스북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심한 악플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페이스북에 달린 악플은 점점 도를 넘기 시작했고 결국 제넬의 어머니 바바라 포터가 직접 페이스북에 들어가 악플을 남긴 익명의 사람에게 제넬을 괴롭히는 것을 멈추라고 부탁하는 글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딸 제넬을 협박하고 조롱하는 악플이 계속해서 달렸고 어머니 바바라 포터는 악플을 남긴 익명의 사람에게 경찰에 신고하겠다고 경고까지 하였지만 소용없었습니다. 바바라 포터는 도대체 누가 자신의 귀한 딸에게 이렇게 심한 악플을 다는지 궁금해졌습니다. 이때 제넬은 어머니 바바라에게 의심가는 사람이 한 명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어머니에게 아마도 악플을 남긴 범인이 빌 페인의 연인 빌리 진일 것이라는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어처구니없게도 제넬은 어머니 바바라에게 빌리 진이 자신의 외모에 질투가 나 이런 행동을 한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제넬은 당시 자신의 미모에 반한 빌 페인이 빌리 진에게 이별을 요구하고 있었고 그녀와 헤어지면 바로 자신에게 청혼할 계획을 하고 있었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제넬은 결국 남편을 빼앗기게 될까봐 화가 난 빌리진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악플을 달기 시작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놀랍게도 제넬의 부모님은 어처구니없는 딸의 주장을 완전히 믿고 있었고 심지어 제넬의 남자친구 제이미 커드도 제넬의 황당한 주장을 옹호하면서 그녀의 편을 들었다고 합니다. 이 소문은 마을에 빠르게 퍼지기 시작했고 소식을 듣게 된 빌 페인과 빌리진은 역정을 내며 우리를 모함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를 모함하면 더는 참지 않을 것이라고 제넬에게 경고를 하였다고 합니다. 며칠 뒤 제넬 포터의 집 앞마당에 누군가가 커다란 돌을 던졌습니다. 돌에는 빌 페인과 빌리진의 이름이 적혀 있었고 놀란 제넬의 어머니 바바라는 즉시 경찰에 신고하였습니다. 어머니 바바라와 아버지 마빈은 딸이 계속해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다고 경찰에게 말했고 돌에 적힌 이름이 범인일 것이라고 경찰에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이 소식을 듣게 된 빌 페인과 빌리진은 그들과 어처구니 없는 싸움을 하고 싶지 않았고 결국 그들은 돌이킬 수 없는 행동을 하고 말았습니다. 바로 제넬 포터와의 페이스북 친구를 끊어버린 것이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월 삼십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경 구일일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전화를 건 사람은 빌 페인과 빌리진의 이웃이었고 이웃은 떨리는 목소리로 빌리 부부가 사망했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현장에서 총에 맞고 그 자리에서 사망한 빌 페인과 빌리진을 발견합니다. 다행히 칠 개월 된 부부의 아들 타일러는 어머니 빌리진의 품에서 무사히 살아남았습니다. 당시 빌리 부부의 집에서 범인에 대한 어떠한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고 심지어 범인의 디엔에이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범행 현장은 완전범죄에 가까운 상태였고 경찰은 수사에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경찰은 당시 빌리 부부와 사이가 좋지 않았던 제넬 포터와 그녀의 어머니와 아버지인 바바라와 마빈을 의심합니다. 경찰의 신문에 포터 부부는 이 사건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고 발뺌하였습니다. 이어서 딸 제넬을 조사하던 경찰은 그녀가 주로 남자친구 제이미와 대부분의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즉시 경찰은 제넬의 남자친구인 제이미를 경찰서에 소환하였고 곧바로 그에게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시작합니다. 경찰은 제이미 커드에게 빌리 부부를 살해한 범인을 알고 있냐고 물어보았는데 제이미는 경찰의 말에 모른다고 답하였습니다.
하지만 빌리 부부를 살해한 범인을 모른다는 그의 답변은 거짓으로 드러납니다. 거짓말 탐지기에 의해 자신의 말이 거짓임이 밝혀지자 제이미는 갑자기 경찰에게 여기 씨아이에이 요원이 있으면 불러달라는 미스테리한 말을 하였습니다.
Is the C I A here?
C I A?
No.
No. I asked the question.
Yeah.
What, why did you ask about the C I A?
Because uh, he uh, says he works for
무엇인가 이상한 느낌을 받은 경찰은 일곱 시간 동안 그를 집요하게 신문하였고 결국 제이미는 자신이 빌리 부부를 살해한 사실을 자백하였습니다. 이어서 제이미는 여자친구 제넬의 아버지 마빈 포터와 함께 빌 페인과 빌리진을 죽였다고 시인하였습니다. 하지만 제이미는 미스테리하게도 크리스라는 씨아이에이 요원의 지시에 따라 제넬을 보호하기 위해 마빈과 함께 범행을 저지른 것이라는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천십이 년 이월 경찰은 제넬의 아버지 마빈 포터를 소환하여 조사하였고 그에게도 네 시간 만에 자백을 받아냈습니다. 마빈 포터도 제이미와 마찬가지로 딸을 보호하기 위해 씨아이에이 요원의 지시에 따라 행동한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계속해서 이상한 말을 하는 마빈 포터와 제이미 커드는 결국 일 급 살인 혐의로 경찰에 체포됩니다. 경찰은 포터 부부의 집을 압수수색하였고 집 안에서 빌 페인과 빌리진의 찢어진 사진과 수많은 총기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경찰은 차고에 있는 자동차 트렁크에서 잘게 분쇄된 수상한 문서들을 발견합니다. 이 문서들은 백 페이지가 넘는 분량이었고 놀랍게도 경찰은 문서들을 한 조각 한 조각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이 분쇄된 문서들의 정체는 이메일을 출력한 것이었고 이메일의 정체는 제이미와 마빈 포터가 씨아이에이 요원이라고 주장한 크리스가 포터 부부와 제이미에게 보낸 메일이었습니다. 조사 결과 포터 부부의 집 컴퓨터에서도 씨아이에이 요원이라는 크리스와 오고 간 수많은 이메일이 발견되었습니다. 자신을 씨아이에이 요원이라고 소개한 크리스는 그들에게 제넬이 엄청난 위협에 노출되어 있다고 경고하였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는 마을에 사탄을 신봉하는 부부가 있다고 말하며 그들이 바로 빌 페인과 빌리 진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크리스는 빌리 부부가 딸 제넬을 사탄의 제물로 삼기 위해 그녀를 노리고 있다고 말했고 자신은 사탄주의자들을 소탕하고 제넬을 보호하는 비밀 임무를 수행 중이라고 이야기하였다고 합니다. 당시 제넬의 페이스북에 심하게 악플이 달리고 있었고 마침 제넬도 빌리진이 악플을 단 범인이라고 주장한 것 때문에 어머니 바바라와 남편 마빈 그리고 제넬의 남자친구 제이미는 이 사실을 바로 믿게 되었다고 합니다. 씨아이에이 요원 크리스의 메일을 받은 포터 부부와 제이미는 다같이 만나 제넬 포터를 지키기 위한 방법을 논의하였고 결국 최후의 수단을 선택합니다. 바로 씨아이에이 요원 크리스의 지시에 따라 빌 페인과 빌리진을 제거하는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씨아이에이 요원 크리스에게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그에 대한 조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씨아이에이 요원 크리스가 보낸 이메일을 조사한 경찰은 그가 포터 부부와 제이미에게 보낸 이메일이 모두 동일한 아이피 주소로부터 보내진 사실을 알게 됩니다. 놀랍게도 씨아이에이 요원 크리스가 메일을 보낸 컴퓨터 아이피는 포터 가족의 집 제넬 포터의 컴퓨터 아이피였습니다. 추가적으로 경찰은 크리스가 보낸 메일의 글과 제넬이 페이스북에 남긴 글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놀랍게도 그녀가 페이스북에 남긴 글과 크리스가 보낸 메일의 글은 말투뿐만 아니라 사소한 문법적인 실수 그리고 단어 선택까지 완전히 비슷하였습니다. 제넬 포터의 페이스북에 심한 악플을 단 사람, 그리고 포터 부부와 남자친구 제이미에게 메일을 보내 빌리 부부를 살해하도록 종용한 씨아이에이 요원 크리스라는 사람은 모두 제넬 포터 자신이었습니다. 조사 결과 제넬 포터는 자신의 첫사랑인 빌 페인이 빌리 제인과 만나 아이를 낳고 잘 사는 모습에 심한 질투를 느끼게 되었고 결국 이상한 소문을 퍼뜨리면서 빌리 제인이 자신의 페이스북에 악플을 다는 것처럼 자작극을 했다고 합니다. 결정적으로 페이스북에서 빌리 부부에게 친구 끊기를 당한 것에 분노하여 씨아이에이 요원 크리스를 사칭해 끔찍한 범행을 저지르게 된 것이라고 경찰에 자백합니다. 이천십삼 년 팔월 경찰의 추가 조사로 범행이 드러난 제넬 포터와 그녀의 어머니 바바라도 경찰에 체포됩니다. 이천십삼 년 시월 재판 결과 아버지 마빈 포터는 종신형을 선고받았고 제넬 포터의 남자친구 제이미 커드는 이십오 년형을 선고받습니다. 그리고 사건이 발생한 지 삼 년 반이 지난 이천십오 년 칠월 제넬 포터와 그녀의 어머니 바바라 포터도 모두 일 급 살인죄로 유죄 판결을 받아 종신형을 선고받습니다. 제넬 포터는 고작 페이스북 친구 삭제 때문에 젊은 부부의 인생과 부모님 그리고 남자친구의 인생을 모두 망쳐버렸고 영원히 감옥에서 죄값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